기계가 스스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러니까 뭐가 원인이고 뭐가 결과인지를 배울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데이터 속에서 숨겨진 진짜 지도를 발견해내는 방법, 베이즈 네트워크 학습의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베이즈 네트워크가 대체 뭘까요? 아주 쉽게 말해서 무엇이 무엇을 유발하는가에 대한 지도, 즉 인과관계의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비가 온다라는 원인이 있으니까 우산을 챙긴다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현실 세계의 복잡한 관계들을 아주 명확한 청사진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할 여정의 계획표입니다. 모든 걸 다 아는 완벽한 세상에서 시작해서 점점 정보를 하나씩 빼볼 거예요. 그러다 결국 데이터만 덩그러니 남았을 때 거기서부터 어떻게 모든 걸 다시 배워나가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 볼 겁니다. 재밌겠죠? 그럼 시작해보죠.
네, 첫 번째 단계는 아주 이상적인, 그야말로 완벽한 세상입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인과관계의 지도도 완벽하게 알고 있고 그 안에서 작동하는 모든 규칙, 그러니까 모든 확률값까지 전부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출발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완벽한 세계에서는 그냥 비가 오면 우산을 챙긴다 라는 관계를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럴 확률이 정확히 몇 퍼센트인지, 85%인지, 90%인지 그 세세한 숫자까지 전부 다 꿰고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게 명확한 거죠.
자, 그런데 현실은 완벽하지 않죠. 이제 진짜 문제에 부딪힙니다. 인과관계의 지도는 있는데 그 안을 채우고 있는 정확한 숫자들, 즉 확률을 전혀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진짜 학습이 시작되는 겁니다.
바로 이게 이번 단계의 핵심 질문이죠. 우리 손에 있는 건 뼈대뿐인 텅 빈 모델이에요. 그럼 이 모델을 채울 숫자들, 이 규칙들을 데이터 속에서 어떻게 배워낼 수 있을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학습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미지의 확률들을 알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가진 관찰 데이터로부터 배우는 방법이 필요한데요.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접근법이 있습니다. 뭐랄까 진실을 찾아가는 두 가지 서로 다른 철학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두 방법의 차이를 엄격한 회계사와 노련한 탐정으로 비유하면 딱 맞습니다. 최대 가능도 추정, MLE는 데이터에 적힌 숫자 외에는 아무것도 믿지 않는 깐깐한 회계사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가 조금만 부족해도 좀 성급한 결론을 내릴 수 있죠. 반면에 베이즈 학습은 노련한 탐정입니다. 데이터를 물론 아주 중요한 증거로 보지만 거기에 자신의 기존 지식이나 직관까지 동원해서 사건을 해결하죠. 그래서 훨씬 안정적이고 믿을 만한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예시가 그 차이를 정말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제가 데이터를 모으던 주에 하필 우산을 잃어버려서 비가 매일 왔는데도 우산을 한 번도 못 챙겼다고 쳐요. 엄격한 회계사인 MLE는 그 데이터만 보고 이렇게 결론 내릴 겁니다. 결론, 이 사람이 비 올 때 우산 챙길 확률은 0%다. 말도 안 되죠. 하지만 우리의 노련한 탐정, 베이즈 방식은 이런 뻔한 함정에 빠지지 않습니다. 상식, 즉 우리의 사전 지식을 활용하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베이즈 학습이 왜 그렇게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난이도를 확 높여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한테 인과관계의 지도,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그 구조 자체도 없다면 어떨까요? 이제는 말 그대로 백지 상태에서 관계 그 자체를 처음부터 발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게 구조 학습이라는 어마어마한 과제입니다. 우리한테 주어진 건 그냥 뒤죽박죽 섞인 데이터 덩어리뿐이에요. 이 데이터만 보고 무엇이 원인이고 무엇이 결과인지 그 근본적인 관계의 지도를 우리가 직접 그려내야 하는 거죠. 이렇게 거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다행히 방법이 있습니다. 두 단계로 나눠서 접근하는 건데요. 첫째, 어떤 지도가 더 좋은 지도인지 평가할 방법, 즉 점수를 매기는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둘째, 그 수많은 가능성 중에서 최고점의 지도를 효율적으로 찾아내는 탐색 전략이 필요합니다. 점수를 매기고 탐색한다. 간단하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무한에 가까운 지도 후보들 중에서 어떻게 점수를 매기고 또 어떻게 최고의 지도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점수 이야기부터 해보죠. 베이즈 점수 같은 똑똑한 점수 시스템은 아주 기가 막힌 일을 하는데요. 모델이 데이터를 얼마나 잘 설명하는지와 모델이 얼마나 복잡한지 사이에서 자동으로 균형을 잡아줍니다. 이 차트를 보세요. 너무 단순한 모델도 점수가 낮고 쓸데없이 복잡한 모델도 점수가 낮죠. 오직 딱 좋은 모델에만 가장 높은 점수를 줍니다. 마치 오컴의 면도날 원리가 내장되어 있는 것처럼요. 가장 단순하면서도 데이터를 잘 설명하는 모델이 이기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어떤 지도가 좋은 지도인지 점수를 매기는 법은 알았어요. 그럼 이제 탐색을 해야죠. 세상에 가능한 모든 지도를 하나하나 다 그려볼 수는 없잖아요. 시간이 영원히 걸릴 테니까요. 그래서 영리한 지름길이 필요한데 그중 가장 유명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지역 탐색이라는 전략입니다.
이 지역 탐색이라는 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죠. 정말 직관적이에요. 그냥 아무 데서나 시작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보시는 이 간단한 그래프가 우리의 출발점이라고 해보죠. 점수는 아마 별로 높지 않겠지만 어쨌든 시작은 해야 하니까요.
자, 현재 위치에서 딱 한 걸음만 움직여서 만들 수 있는 모든 이웃 지도들을 살펴봅니다. 이웃이 뭐냐고요? 아주 간단한 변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연결선을 하나 추가하거나 하나 빼거나 아니면 방향을 뒤집어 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현재 위치의 모든 이웃들이죠.
이 알고리즘의 핵심은 정말 간단해요. 그 모든 이웃들의 점수를 하나하나 다 계산해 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점수가 가장 높은 이웃으로 딱 한 걸음 이동하는 거예요. 거기가 이제 새로운 현재 위치가 되는 거죠. 그리고 뭐랄까요? 네, 똑같은 과정을 계속 반복합니다. 마치 안개 속에서 산에 오르는 등산가처럼요. 일단 지금 위치에서 가장 높은 쪽으로 한 걸음 내딛고 또 거기서 가장 높은 쪽으로 한 걸음 가는 거죠. 그러다 더 이상 올라갈 것이 없는 정상에 도착하면 멈추는 겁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탐험한 이 전체 학습 과정이 어떻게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되는지 정리해보죠.
우리가 걸어온 여정을 한번 되짚어 볼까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그저 혼돈스러운 데이터의 바다에서 출발했습니다. 거기서 먼저 세부적인 규칙, 즉 확률들을 배웠고서 그 다음에는 모든 것을 연결하는 거대한 지도, 즉 구조를 탐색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쳤더니 마침내 시스템 전체에 숨겨진 청사진이라는 놀라운 결과물을 얻어낸 거죠.
바로 여기에 이 기술의 진짜 마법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우리에게 뭘 가능하게 해주냐면요. 어떤 시스템이든 상관없이 그저 지켜보는 것만으로 그 안에 숨겨진 인과 구조를 자동으로 발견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세상을 수동적으로 관찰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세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능동적으로 이해하고 그 모델을 직접 만들어내는 단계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가 어떤 시스템이든 그 숨겨진 청사진을 데이터만으로 학습할 수 있다면 우리는 다음번에 어떤 미스터리를 해결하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DNA의 비밀부터 금융시장의 혼돈, 복잡한 사회 현상까지 그 잠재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과연 우리는 다음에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